안녕하세요. 미국 부동산PD 남승현입니다. First Home Buyer 또는 작은 가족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아름다운 다이아몬드바에 위치하고 있고요. 주변 환경이 매우 뛰어난 곳입니다. 시마론 오크스 원 커뮤니티의 침실 두 개, 욕실 일 점 오 개의 타운하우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Living room과 dining의 오픈 스타일 구조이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두 개의 침실이 있습니다. Master bedroom의 high ceiling은 공간의 시원함을 느낄 수 있고요. 또한 이 층에 세탁 공간이 있습니다. Sliding door를 통해서 휴식을 취하거나 바비큐를 하기 좋은 patio로 연결됩니다. 두 대 주차 가능한 차고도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커뮤니티에는 수영장, 스파, 테니스 코트 등 리조트 스타일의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에이치오에이 fee에는요, 쓰레기라든지 그 다음에 termite 비용, 조경 비용이 포함이 됩니다. 생활 환경이 매우 좋은데요. 오 분 거리 이내에 은행, 대형마켓, 레스토랑, H마트, 그리고 골프장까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location입니다. Freeway 육십 번과 오십칠 번 도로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무엇보다 훌륭한 학군으로 알려진 다이아몬드바 하이스쿨 학군입니다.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지금 시작해 보세요. 예, 부동산 문의는 카톡, 이메일, 문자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